자, y는 3x-1을 평행 이동하면 얘하고 접한대. 어디에서? A, b에서. 그지? 그럴 때 a-b 구하는 거니까 이거를 평행 이동했으니까 얘하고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 뭐가 돼야 돼? 3이 돼야겠지. 그쵸? 자, 그럼 이거 뭐 해서? 미분해서 미분하면 2x 플러스 4지. 그죠? 거기에 x좌표 대입해야 되는 지금 위에 점이 없어. 우리가 뭐 했어? 점을 찾는 거야. 뭐 콤마, t 콤마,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2. 기울기는 x좌표 대입한 게 기울기지. 그지? 오케이? 위에 점을 a, b 대신 이렇게 t, 로 놓은 거야. 그래서 찾고 접선 2t 플러스 4 기울기 나왔으니까 바로 할까요? 기울기 얼마래? 3이래. 그지? 된 거야? 그럼 t가 얼마야? 마이너스 2분의 1이지. 그죠? 그럼 t자리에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하니까 접선 찾을 필요도 없겠다. 왜냐면 위에 점만 찾으면 되니까. 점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2분의 1 콤마 4분의 1 마이너스 2 플러스 2. 4분의 1인가요? 어. 끝. 이게 뭐? A, B에서 접한다. 이게 A, 이게 B인 거지. 문제 A 마이너스 2B. 정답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.